자, 오 번. 집합 A에 x, y라는 원소가 들어있는데 이 x, y는 뭐죠? 네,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이라는 이 지수함수의 x값, y값이죠. 그럼 결국 뭐냐면 이 A라는 집합은 이 지수함수 위의 점들을 가지는 집합이다라는 겁니다. 이때 m, n이라는 이 좌표 어, 순서상 얘가 A의 원소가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항상 A의 원소인 것만을 보기에서 한번 골라보시오 그랬습니다. 자, 어, m, n이라는 애가 A의 원소이라, 원소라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어, A의 m제곱은요 n이라는 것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죠? 이걸 만족해야 돼요. 자, 그럼 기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m 플러스 n, an 얘도요 어떻게 돼야 되죠? 네, 여기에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겁니다. 성립해야 되죠. 그래서 성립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에 mx 자리에 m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 거죠. 여기 x에다가 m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얘는 뭐가 되죠? 여기 플러스 일은 어, 어떻게? 곱하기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a 곱하기 에이엠이죠. 그런데 에이엠은 아까 뭐였습니까? 원래 n이었죠. 그래서 에이엔이다 하고 구해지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네요. 그죠? 어. 이해되십니까 이거? 어, x에다가 m 플러스 일을 대입하고 y에다가 에이엔을 대입한 것과 동일하죠. 그래서 기역은 성립하는 겁니다. 자, 다음 니은. 그래서 기역도 여기 어, 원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니은 이엠, 엔제곱입니다. 그러면 일단 x에다가 이엠을 한번 대입해 보죠. 그렇다면 얘는요, 이 이는 바깥의 지수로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으로 우리가 표현해 줄 수 있죠. 그러고 나면 a의 m은 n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n으로 바뀌고 나면 n제곱이 됩니다. 그럼 x에 이엠을 대입하면 y에 n제곱을 대입한 것과 같더라. 그래서 니은도 원소가 될 수 있죠. 자, 그 다음 디귿 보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제곱을 이렇게 대입합니다. 그런데 여기 지수에, 지수에 있는 지수의 지수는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응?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뭐 해결을 굳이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는 a에 m 곱하기 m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a에 m에 이렇게 해서 또 m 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예. 그럼 얘는 얘를 n으로 바꾸면 n의 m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문제에 여기 보면 삼 엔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삼 엔과 n의 m제곱은 같다고 볼 수 없죠. 그죠? 예, 그래서 디귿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되는 거고요. 얘도 되는 거였고 디귿은 안 된다. 자, 이제 마지막 리을 보겠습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m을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수 있죠, 지수. 이 지수는 어떻게 바뀌는 거죠? a의 m분의 일, 즉 역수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네, 지수의 마이너스는. 그럼 얘는요, a의 m이 n이었으니까 n분의 일이다 하고 나타낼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좌표도 어, a의 원소가 될 수 있겠네요. 아시겠죠? 어떻게 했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좀 헷갈릴 거예요, 이런 문제는. 그러니까 헷갈리지 않게 어, 확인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